이거 12시간 쬐주는 거보다 그 자연광 15분 쬐주는 거 똑같다고 합니다.
아.
그러면 다시 이제 뭐 물속에 들어간다거나 악어처럼. 어차피 그럼 사람도 안 나가겠죠.
음.
이 주인분들도 큰 애들이 한번 나가긴 해야 되는데 너무 무거워져가지고.
그러니까 큰 거북이.
안녕하세요, 파버지입니다. 오늘은 파충류의 공용 장비 UVB에 대해서, UVB 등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UVB란 이제 뭐 ultraviolet, 지금 찾아봤어요 저도. 그 자외선이에요, 자외선. 얘네는 그 자외선을 가지고 비타민 D를 합성을 해요. 뼈 같은, 얘는 이제 뼈나 뭐 이 등각 같은 성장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주행성 파충류니까.
음.
얘는 이제 낮에 활동하잖아요. 햇빛을 보면서 아무튼 그 햇빛을 보고 합성하면서 먹이 먹으면서 비타민 D를 합성하는 애들이에요. 레게는 반대로 밤에 사니까 햇빛을 못 보잖아요. 그래서 칼슘제를 따로 주셔야 되는 거고, 야행성이랑 주행성의 차이예요.
음.
근데 이 UVB에 대해서 왜 설명을 드렸냐면은 이걸 잘 모르시고 오래 쓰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
음.
이 흰색 등, 흰색 등. 이건 열등 스팟이고, 예, 열원이고, 이거는 이제 진짜 자외선이에요.
이거는 따뜻하게 해주는 거고, 이거는 UV.
이제 흡수를 도와주는.
음.
이게 수명이 제가 알기로는 이 파장 나오는 그 수치 기계 측정 기계가 있거든요. 하루에 12시간 이상 쓰면은 6개월 쓰면 아무런 6개월까지 한 5개월 정도에 한 번 정도 바꿔주셔야 된다고 합니다.
아, 교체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?
예, 안 나와요.
어.
이거 그냥 흰색 그냥 LED 등 되는 거예요. 여기 형광등.
아, 아, 아.
예, 그렇게 되니까 그 교체 주기가 되게 중요해요. 아무튼 5개월마다 무조건 바꿔주셔야 되고, 이것도 용도가 있어요. 이제 뭐 정글에 사는 애들 나오는 그 수치만큼 나오는 게 있고, 좀 강한 데서 사는 애들이, 예, 많이 받는 애들이 있고, 거북이 같은 경우는 센 거 틀어주셔도 돼요.
자외선 지수가, 아, 되게 좋다.
얘네 같은 경우는 원래 일광욕을 많이 하는 애들이기 때문에.
음,
그래서 얘는 좀 빨간색, 하겐코 빨간색 램프로 해줬거든요. 5.0.
음,
이 제품은 이제 100, 150, 200 수치로 나와요, 물건이. 근데 200이 제일 강한 거고 100이 가장 약한 거예요.
음.
근데 이제 뭐 100이나 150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저기 모니터로 치면은 모니터는 안 먹어도 돼요. 왜냐하면 뼈 있는 걸 먹으니까. 그냥 뼈, 아니, 물론 있으면 좋긴 해요. 뭐 안 좋은 건 아니에요. 그 먹이 이거 보여준다 해서 안 좋을 건 없으니까. 햇빛은 당연히 필요한 거니까요.
그렇죠.
주행성인데. 근데 얘네 같은 경우는 아예 완전히 햇빛, 야생에서 이제 완전히 햇빛에 노출된 애들이고, 저렇게 뭐 그린 트리 모니터나 그런 애들은 좀 숨어서 살기 때문에, 예, 그렇게 많이 보지 않아요.
그렇죠. 그늘이 많고.
그런 생물에 따라서 이제 뭐 이 수치는 정하시면 되고, 솔직히 말해서 크게 뭐 상관은 없어요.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뭐 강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서 그건 상관없을 것 같고, 이 거리도 되게 중요합니다. 이 UVB 거리가 이게 지금 한 20, 제 손이 22cm니까 한 27, 8cm 돼요.
음,
이 거리가.
음,
멀리 떨어질수록 이 수치가 되게 적어지니까 이 사육장 높이에 따른 그것도 되게 중요해요.
그렇지.
만약에 사육장이 너무 높아요.
네.
근데 거북이 같은 경우는 어디 뭐 벽을 탈 수는 없잖아요.
그렇지.
최대한 그래서 거북이 사육장이 낮은 거예요.
음.
이 UVB나 등 때문에 낮게 해주시는 거고, 나무 일성 파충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무 같은 거 해주시면 얘네 타고 올라가서 UVB 앞에 있어요. 저는 토마시 보시면은 나무 일성은 아니지만 쟤는 나무를 탈 수 있잖아요.
음. 아, 토마스처럼. 어,
가깝잖아요. 저 올라가서 타면은.
그러네.
이러면 높아서 상관없는데 아무튼 거북이는 이렇게 낮아야 됩니다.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자연광이에요. 이거 12시간 쬐주는 거보다 그 자연광 15분 쬐주는 거 똑같다고 합니다.
아,
네. 시간 되시면 날씨 지금 또 좋아졌으니까 네, 한 번씩 그냥 어디 리빙 박스 같은 데 넣으셔가지고 너무 또 완전 한여름에 하시면 얘네 위험할 수 있어요, 잘못하면은.
산책 좀 하고, 산책 한번 해야지. 이거요? <laughs> 네.
왜냐면은 야생에서는 이제 나무 뭐 그늘 아래도 숨을 수도 있고 체온 조절을 얘네 한단 말이에요. 파충류는 변온동물이기 때문에 너무 뜨거워지면 또 다시, 그러니까 사람보다 뜨거워질 수도 있는 거예요, 얘네 같은 경우는 만져보면은.
음.
그러면 다시 이제 뭐 물속에 들어간다거나 악어처럼 어디 뭐 그늘 이렇게 숨는다거나 그런단 말이에요.
음.
그러니까 그거 좀 조심하시고, 그건 너무 뜨거운 날에는 어차피 그럼 사람도 안 나가겠죠, 우리 주인분들도.
음. 음.
가장 중요한 건 이제 교체 주기 횟수 5개월 이내, 그리고 이 거리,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햇빛 보게 해주시는 게 가장 좋다는 거.
산책 좀 하고. 산책 브이로그 한번 찍어야 되는데.
저 큰 애 데리고 한번 나가긴 해야 되는데 좀 너무 무거워져가지고 빡세졌어요.
그니까 큰 거북이.
아무튼 오늘 그 UVB에 대해서 그 설명 한번 드려봤어요. 이 스팟 같은 경우는 이거 너무 비싸진 않거든요. 이거는 이 등 같은 건 막 2만원대 하는데 이 스팟은 뭐 몇천 원이면 사요.
음.
뭐 5,000원, 6,000원 그 정도 해요.
음. 음.
이거는 운이에요. <laughs> 필라멘트 잘 끊어지기도 하는데, 아니면은 좀 안 끊어지게 하시려면은 얘네가 온도에 따라서 예를 들면 세트 31도예요. 여기가 좀 쌀쌀해가지고 31도 계속 맞춰야 돼. 계속 켜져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렇게 되면은 그 스팟 등이 껐다 켜졌다 껐다 켜졌다는 반복이 많을수록 수명은 금방 줄어요, 저 스팟 등은.
음. 음.
그러니까 그 온도 조절만 좀 잘해주시면 될 거예요. 네, 오늘은 이 등들에 대한 설명이었고, 등은 웬만하면 메이커 쓰세요. 메이커. 이거 엑소테라가 그나마 좀 좋은 거거든요.
음.
더 좋은 거 있긴 한데 그건 우리나라 수입이 안 되더라고요. 주메드 그런 데 되게 좋은 물건인데 잘 없어서 한번 시간 되시면은 꼭 나가주세요, 한 번씩. 그게 가장 좋습니다. 다음에 저도 한번 나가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게요. 우리 방사 거북이들 많이 컸어요. 오늘 영상도 좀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